경기도의 행정과 교육행정, 의정활동을 중심으로 한 주간의 핵심 이슈를 전해드립니다. 주요 현안과 정책 추진 현장을 함께 짚어보며 도민과 함께 만드는 변화의 흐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28일 민생경제 현장투어의 마지막 일정으로 구리시를 찾아 주4.5일제 시범사업 기업인 3S 컴퍼니를 방문했습니다. 김 지사는 주4.5일제가 나비 효과처럼 우리 사회가 바뀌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며 적극적인 지원 의사를 밝혔습니다. 경기도교육청 북부연수원이 개원 1주년을 기념해 경기도교육청 북부연수원 미래교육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임태희 교육감은 교육장과 교직원 등 교육 공동체와 함께 인공지능 디지털 시대 전환에 따른 교육적 대응과 미래형 연수체제 구축을 위한 다양한 의견을 나누고 실효성 있는 정책 대안을 논의했습니다. 김진경 의장이 24일 김진경의 시흥 DNA 출판 기념회를 개최했습니다. 김 의장은 이 책이 시흥의 어제와 오늘을 돌아보고 더 나은 내일을 함께 고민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며 시민들의 목소리를 이정표 삼아 시흥의 미래를 위해 함께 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경기도의 생생한 현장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경기도의 오늘 그리고 내일을 함께 만들어갑니다.